안녕하십니까, 송순성입니다. 오늘 찾은 곳은 충청남도 부여군 은산면에 위치한 저수지에 왔는데요. 어, 와서 보니까 굉장히 좋네요. 낚시터가. 어, 붕어들의 그 서식 여건도 굉장히 뛰어나고 지금 앞에 그 수초가 굉장히 떼짱 수초가 많거든요. 이곳에서 그 낚시를 한번 해보려 하는데요. 지금 그 수심 체크를 해보니까 약 수심이 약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나오는 수심이고요. 어, 조금은 그 짧은 척보다는 아무래도 그 붕어 경계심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십구 척, 좀 긴 척을 가지고 바닥층부터 메타층까지 상황에 따라서 찌 조정 한번 해보면서 그렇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곳은 그 제가 이제 처음 접하는 저수지인데요. 강준치가 상당히 이제 배스나 강준치 이런 그 잡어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붕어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모르겠네요. 그 대체적으로 강준치나 배스가 있는 곳에서는 붕어들이 굉장히 먹이 활동을 경계심을 가지고 하니까 조금은 긴장을 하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라미들이 그 먹이를 건드릴 때보다는 찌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표출이 확실히 나오는 반면 지금은 찌가 깔딱깔딱하고 놓고 어, 일 년에 이렇게 그 찌 움직임이 안 나오는 경우 또한, 아이고, 한 마리 나왔네. 이야, 어휴, 어휴, 정말이지 어렵게 나왔다. 너무너무 반갑다, 야. 야, 어휴, 반갑다, 얘. 얼마 만에 이렇게 한번, 야, 몇 시간 만에 너 지금 얼굴 보여주는 거니? 어? 야, 반갑다. 어우, 몇 시간 동안 나를 그렇게도 애를 먹이냐. 이 한 마리가 정말 몇 시간 동안 고생해서 한 그 노고를 싹 깨끗이 씻어주는데 좋아. <laughs>